안녕하세요, 은재입니다. 오늘은 딱 두가지 재료만 버터 슬라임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고고고! 미리 만들어진 모습은 이런 모습이에요. 잠깐 소리 감상하실래요? 자, 그럼 마, 바로 만들러 가볼게요. 준비물: 섞을 통, 섞을 것, 목공풀, 액티베이터가 필요하고요. 나중에 버터색을 만들 이거는 준비 안 하셔도 돼요. 레몬, 레몬 물감이 준비해주세요. 준비 안 하셔도 되고요. 자, 이제 목공풀을 여기 짜줄게요. 쭉쭉 짜줄게요. 쭉 짜줬어요. 그러면 여기에다가 액티베이터를 세 방울 넣어줄게요. 둘, 세 방울 넣어줬어요. 그러면 섞어주면 돼요. 아참! 그리고 물감도 조금 넣어줄게요. 이렇게 뭉친 다음에 여기 이렇게 이걸 저어줄게요. 자, 이렇게 됐으면 바로 꺼내서 손반죽을 해줄게요. 손반죽 해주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버터 색깔이 다 됐어요.
그러면 더 만들어가지고 예쁜 모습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버터 슬라임 초대형, 초대형은 아니지만요. 방금보다 조금 더 큰 슬라임을 완성시켰어요. 만들다 보니까 조금 굳었어요. 그래서 글리세린 좀 넣어줄게요. 넣어주고 올게요. 비벼주, 섞어줄게요. 자, 섞어주고 왔어요. 이렇게 부드럽게 잘 됐어요. 그럼 바로 인사로 넘어가 볼게요. 여러분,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재밌었나요? 그럼 바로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아참! 이 버터 슬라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러면 안녕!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요.